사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식당의 셰프로서 한번 맛있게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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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피디님, 아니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 촬영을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아니 옐님 아직 밥 시간이 아니니까 안 드린 거고요.
아니 지금 시간이 안 보이세요? 지금 시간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번 촬영 잘 마무리하면은 저희가 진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거짓말. 입만 열면 거짓말이 먼저 나와, 이 사람은. 어?
거짓말 아니고. <laughs>
이래놓고 이제 이따만 그릇 해서 막 쌀 한 톨 이렇게 촉 해가지고 아 드세요 옐님 이러면서 이렇게 주는 거 아니냐고. <laughs> 기필코 제가 맛있는 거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첫 번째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을 해내면은 일 단계 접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게 접시예요? 우리는 저걸 접시라고 부르지 않기로 했어요. 저 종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피디님.
아직 일 단계니까 진정하시고 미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이번 게임은 여기 상 좀 치워주세요 게임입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식기들을 떨어뜨리지 않고 식탁보를 빼면 성공! 아, 나 진짜 여기 저 배고픈데 여기다 빵 보면 어떡해요? 아, 이거 일단 먹고 시작해도 되나요?
아니요, 그건 저희 겁니다.
아, 진짜 정내미가 없어, 이 사람들. 좋아. 여기 상 좀 치워주세요! 하나, 둘, 셋! 맛있네. 아, 방금 거는 이제 연습. 빵들아! 내가 지켜줄게! 상 좀 치워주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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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박수 치세요, 빨리 박수, 박수.
이번 게임은 몸풀기였으니까 바로 다음 게임으로.
이게 몸풀기라고? 아니, 누가 몸을 이렇게 풀어요? 아, 진짜. 뭐 먹을래? 난 아무거나 게임입니다. 야채나 과일 이름 뒤에 튀김을 붙여서 인터넷에 검색합니다. 검색했을 때 그 튀김이 안 나오면 성공!
이번 게임 성공하시면 이 단계 접시 드리겠습니다.
아, 저거 뭐, 저 식당에서 이제 앞접시로 쓰는 거잖아요. 자, 해볼게요. 복숭아 튀김은 솔직히 없을 것 같거든요. <laughs> 잠깐만. 아! 아, 있어! 아니, 왜 복숭아 과일 갖다가 튀김을 만들어 먹어요? 아,
실패하셨으니까 일 단계 그릇으로 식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안 돼요! 솔직히 사람이 이제 큰 그릇이 되어야죠, 피디님.
그러면 저희가 기회를 다시 드릴 건데 물론 또 공짜로 드릴 수는 없죠, 저희가.
오케이. 아, 참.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당근을 드시면 기회를 또 드리도록 할게요.
저 방금 좋아요, 여러분. 아. <laughs> 아까 과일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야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나물 종류는 없을지 않을까. 시금치, 시금치 튀김. <laughs> 설마 있겠어? 예. 아! 시금치 튀김 만들기. 바삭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시금치 요리. 시금치 튀김 대박이야! <laughs> 당근 주세요. Come on. 아유. 진짜 이제 발상의 전환을 해야 돼요. 아, 솔직히 이건 백 퍼센트 없다. 두리안. 두리안. 내가 두리안의 기억이 안 좋은데 두리안 튀김은 있으면 안 돼. 있으면 안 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이건 진짜 백 퍼센트 없다. 이거는 튀김 만들 수가 없어. 패션후르츠. 패션후르츠가 과육이 흐물텅거리잖아. 후르츠 튀김. 어? 응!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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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봐봐. 에이드 만들기, 샐러드. 그 하지만 패션 후르츠는 없다.
성공!
예! 와!
두 번째 그릇도 성공입니다.
예! 이번 게임은 물 셀프입니다. 게임입니다. 눈을 가린 채 수저로 물을 퍼서 컵에 채워야 합니다. 컵에 표시된 범위까지 물을 채우면 성공! 아리수인가요?
에비앙입니다.
아, 에비앙으로 준비했어요? 아까 화장실에서 물 뿌리고 갔는데.
아, 이제 접시가 좀 커졌죠?
좀 커지겠는데 아직까지는 부족해요. 한 천오백팔십 번째 그릇 정도는 돼야지 위치 딱 알았고요. 이걸 이렇게 떠서 이렇게. 근데 뭔가 이상한데? 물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 너구리가 솜사탕 막 빠는 거 <laughs> 약간 그 느낌인데?
참고로 지금 수저 하나를 반대로 들고 있어요.
에? 아, 잠깐만. <laughs> 아, 이러면 처음부터 말을 해줘야지. 아, 진짜. 말을 해주셔야죠. 왜 말 안 했어요? 아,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아, 요 정도가 딱 좋지 않을까.
안대를 벗어주세요.
오케이. 자, 제가 얼만큼 이렇게 정확한 사람인지. 아. <laughs> 아, 진짜 조금 남았는데. 아, 진짜. 아, 잠시만요. 와우! 딱이야! 어, 딱이야! 너무 정확하죠? 자, 아, 잠깐만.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정정당당히 물 광고 찍는 것처럼 상큼하게 해주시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맨날 이상한 거 시키네, 진짜. 아. <laughs> 여러분도 아리수 하세요. 아리아리. 아리수. <laughs> 이번 게임은 셰프가 제목학원 출신이다 게임입니다. 랜덤으로 보여주는 사진을 보고 제목을 지어주세요. 재밌게 제목을 지어서 다른 손님들에게 좋아요 네 개 이상을 받으면 성공! 어쩐지 여기 관객분들이 늘어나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팬이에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그릇을 가져왔어요.
오! 오! 내 생각보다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큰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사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식당의 셰프로서 한번 제목 맛있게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자,
아, 쟤 왜 저러고 있어? 아, 잠깐만요. 자, 이번 제목은 제가 이렇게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laughs> 아! 아, 이거 진짜 나한테 상처만 주는 게임이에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하, 어려운데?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아, 눈에 눈 들어갔어.
오, 라임까지 잘 맞춰서 합격입니다.
어.
문제 나갑니다.
아, 이런 짤은 어디서 구해오는 거야, 진짜? 아, 오케이. 이번에는 언니 뭐 먹어? 언니 뭐 먹어? 언니들! 언니들! 엄지 한 번만 올려봐! <laughs> 언니들! 오! 몇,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 개 좋아요. 네 개 받았어.
어쨌든 네 개 됐으니까 성공입니다.
으아, 진짜!
마지막 접시를 드리겠습니다.
예! 진짜 이거 얻기 너무 힘들다. 아, 이렇게 큰 접시에다 뭘 먹어요?
저희가 또 어렵게 예약한 식당이 있으니까 밥 먹으러 가시죠.
오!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실게요! 아니, 근데 여기 냄새부터가 달라. 여기 카레집 같은데?
맞습니다.
아, 그럼 빨리빨리 카레 주세요. 카레!
알겠습니다. 카레 주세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커?
저희가 특별히 진짜 준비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니. 아, 나 이번에도 뻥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만한 카레가 어딨어요, 세상에!
다 먹으면은 옐님 이름으로 백만 원을 기부를 할 수 있어요.
오!
다 못 먹으면은 벌칙도 수행을 하셔야 합니다.
아, 이거 진짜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아, 진짜로. 얼굴에 찍어버리겠어요.
너무해.
이렇게 카레와 밥을 그냥 올려서 그냥 먹는 거야. 음! 너무 맛있다.
와.
좀 부럽죠, 저?
네, 저희도 아직 밥을 못 먹어서 옐님이 바닥에 버린 빵 먹었어요.
음! <laughs> 그렇게 하면 내가 뭐가 돼? 새우튀김이 마셨습니다. 음!
음.
눈 Yes. 아, 여기 튀김 맛집이네. 튀김도 잘하네, 여기. 먹고 싶쥬? 여기 지금 다 이제 배고프쥬? 옐언니 머리. 와. 근데 지금 저 때문에 옐언니로 만든 거잖아요. 이거 원래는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는 아비꼬 캐릭터인 아비꼬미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름 너무 귀여워. 아비꼬미래.
혹시 배부르신가요?
아, 아, 아. 아, 아, 맛있다.
점점 속도가 조금 느려지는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지금, 지금 완전 빨리 먹고 있는데? 나 이렇게 빨리 먹은 거 태어나서 처음이야, 진짜.
혹시 다 못 드시겠나요?
아, 아, 나. 에이, 못 먹겠어요. 배불러요.
그러면 벌칙 받을 준비는 되셨죠?
아, 아, 그래도. 아, 이거 홍 박사님 왜 또 갖고 왔어요? 살기 힘드네요, 여러분. 유튜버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부를 노래는 카레 좋아송이거든요.
야, 진짜 기부하는 것 때문에 하는 거다. 시, 시, 시작. 카레, 좋아, 카레, 좋아, 카레. 주세요, 더 주세요. 카레, 좋아, 카레, 좋아, 아비코가 제일 좋아. 아! 여러분도 친구들과 꼭 도전해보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끝내겠습니다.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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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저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아비코에 와서 친구들이랑 이 전복카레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양 많으니까 각오하셈. 진짜 각오해야 돼. 알겠지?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한 아비꼬미! 안녕!